아, 성수동 맛집 역시 장난 아니야, 그지?
아, 맛있었습니다.
이제 커피 먹으러 가야 돼.
커피는 어디서 먹죠?
여기 좀 유명한 데가 있거든? 따라와 일단.
어?
잠깐만. 골프 폭스바겐.
야이씨, 너 이러려고 나 데리고 왔지?
<laughs> 아니, 화내지 말고. 골프가 있으니까 리뷰를 해야 돼, 말아야 돼? 해야 되잖아. 어쩔 수 없어. 우리의 운명이다. 가자.
One more hour, one more minute, one more chance for me to win it, yeah. I want more. Every time I dream, I catch it. I know how to make it happen, but I want more.
오늘 새롭게 등장한 차 바로 골프 GTI입니다. 골프 GTI 뭔지 알아 너?
아니요, 뭐예요?
너 레이디 타잖아.
네.
골프 GTI 너 다음 차가 이거야 무조건.
이거 얼만데요?
이거 4천만 원대.
아,
<laughs> 아, 욕한 거 아니지? <laughs> 원래는 골프 TDI 엔진, 바로 디젤 엔진만 있었거든요. 근데 가솔린에 터보차저까지 붙인 아주 고성능 차가 등장을 했습니다. 원래 기존에는 한 150마력 정도 됐는데 이제는 245마력. 아주 그냥 커졌지. 아주 빨라졌어. 일단 전면부를 딱 보면, 야, 너 이거 뭐 하냐 여기서?
어?
나 여기 커피 먹으러 온 건데?
빨리 해.
아, 네, 죄송합니다. 일단 그릴을 딱 봤을 때 GTI의 포인트는 바로 이 레드 스트라이프. 샥 이어지는 이 레드를 보면 가슴이 진짜 웅장해져. 이 GTI 글씨 보이죠? 이것 때문에 가격이 1,000만 원 올라가는 거거든. 근데 당연히 신형 엠블럼으로 적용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헤드라이트 쪽 보시면요, 이 빨간색 데이라이트와 동일하게 이 끝까지 연결이 되죠. 이건 지금 빨간색 차기 때문에 잘 안 보이지만 흰색 차로 바꾸시면 이 레드 포인트 때문에 멀리서도 GTI라는 걸 확실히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조금 국내에 들어온 사양이랑 해외 사양이랑 조금 다르긴 한데, 해외에 들어간 건 요게 약간 이게 예쁜 DRL이 있거든요. 얘는 없다. 아쉽네. 아니, 휠 이렇게 만들어야지. 지금 뭐 왜 다들 이렇게 수입차들이 안 만들었는지 이해가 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예쁩니다. 이거 몇 인치야 지금? 잠깐만.
목 괜찮으세요?
지금 저 많이 안 좋긴 한데 <laughs> 지금 잠깐 몇 인치야 이거 알 수가 없어.
19인치요.
19, 이 작은 차체에 19인치 휠이 적용이 돼 있으니까 휠하우스 보세요. 손가락이 한 3개 정도밖에 안 들어가는 그런 느낌으로 아주 꽉 차 있어가지고 이게 뭔가 스포티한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 아, 이거 예쁘다. 알로이 휠인데 진짜 예뻐. 그리고 당연히 GTI이기 때문에 여기에 아주 예쁜 엠블럼이 또 적용이 돼 있습니다. 잠깐만. 아니, 이거 사이드 스커트도 뭐가 이거 생겼는데?
이게 근데 플라스틱이라서 재질감 자체는 그렇게 좋지 않지만 어쨌든 좀 두툼해 보이는 효과를 얻어내는 것 같아요. 잘 만들었단 말이야. 사실 폭스바겐 골프는 뒷모습이 그냥 압권이야. 너 레이 뒷모습 어때?
그냥 밋밋하죠?
밋밋하지? 야, 미안하다. 자꾸 레이를 까서. 레이 좋은 차인데. 이번에 신형 8세대 골프는 이 뒷모습이 너무 예뻐요. 특히나 이 리어 램프 보면 IQ light 때문에 이 촘촘한 면발광 보세요. 너무 예쁘죠? 마치 아이언맨이 떠오르는 듯한 그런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잠깐만, 내가 깜빡이 한 번만 넣어볼게.
오.
어우, moving sequential. 따라라 따라라. 이 sequential 때문에 확실히 이 작은 차체지만 좀 비싼 차를 타고 있다라는 느낌이 딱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당연히 GTI 모델을 좀 강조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골프라는 글씨 대신에 GTI라고 뭐라고 읽어야 될까? 그티? 그티. 이거를 딱 한번 열어보면, 전동 아니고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당기셔야 돼요.
오.
확실히 이 골프 GTI는 별명이 있어. 뭔지 알아? 서민의 포르쉐.
아.
이게 그만큼 재미있다는 얘기야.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해외에서 나온 GTI는 300마력이 넘는 그런 트림도 있거든. 근데 이거는 245마력이라서 솔직히 GTI를 기다렸던 사람의 입장으로서는 약간 부족한 수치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어쨌든 스페어 타이어 당연히 적용이 돼 있고요. 나름 공간은 괜찮습니다. 근데 나는 이번에 8세대 골프가 진짜로 미쳤다는 이유가, 외관 이뻐진 건 다 알겠는데 실내가 형들을 다 제치고 가장 예쁜 정도야. 뭐 파사트, 뭐 티구안, 뭐 이런 거 그냥 다 제쳤습니다.
오.
실내가 너무 이뻐. 그래서 이거는 GTI 아니고 그냥 일반 모델 사셔도 충분히 만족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실내로 들어가 보자.
그리고
오, 이거지, 이거지.
비피디
야, 골프 8세대 제가 워낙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승차감 자체가 진짜 좋았어서 뭔가 아, 이거 진짜 사고 싶다 이런 느낌이 들었는데 GTI로 오니까 이거 시트 봐봐. 아니 이거 서민의 포르쉐 맞냐고. 그냥 포르쉐 아닙니까?
오.
아, 시트가 너무나 버킷 시트가 이쁘기도 한데 이 배색이 진짜 이쁘다. 왜냐면 지금 레드 포인트로 piping에 스티치까지 돼 있고 심지어 등판에 이렇게 또 빨간색으로 돼 있는 게 이건 거의 싸제품입니다. 그 정도로 너무나 예쁘게 잘 마감을 해놨어요. 일단 시트에서 점수를 거의 한 100점에서 90점은 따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딱 들어왔을 때 아, 나 GTI 탄다. 여기 있잖아.
오.
이거 엠블럼 하나가 진짜로 사람을 미치게 하는 거거든. 근데 어쨌든 여기 보면 10.25인치나 되는 터치스크린이 들어갔기 때문에 오히려 제타 뭐 이런 차들보다도 훨씬 큰 인포테인먼트가 적용이 돼 있고요. 또 너무나 좋은 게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됐다고 하지만 뭐 누가 쓰겠어.
티맵이 아니에요?
아, 티맵은 아니고 그냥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되니까 그거 쓰면 돼. 이건 쓰시면 안 되는 그런 내비게이션이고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자체가 상당히 반응 속도도 괜찮고 보기가 편해졌어요. 그러니까 한 세대 진화를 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야, 이거다. 이번에 골프에 통풍 열선 다 들어갑니다.
오.
이 터치로 또 되잖아. 이게 보이지? 통풍 3단계, 열선 3단계 한꺼번에 켜집니다.
오, 조수석도?
아, 조수석도 당연히 되죠. 온도를 터치로 조정하면 뭔가 불편하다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 터치 버튼까지 만들어 놨습니다. 이게 드래그가 되기는 되는데 햅틱 반응이 없어서 조금 아쉬워요. 소리만 납니다.
아,
그래서 좀 아쉬워요. 그리고 당연히 디지털 콕핏이 적용이 돼 있고요. 화질 죽여주죠. 뭐 디지털 콕핏이야 뭐 말해 뭐합니까. 말모 말모. 그래도 비상등 버튼은 물리 버튼으로 마련해 놨고요. 여기에다 메뉴 버튼 이런 건 다 터치식이에요. 모드도 이렇게 터치, comfort, eco, 스포츠, individual까지 적용이 돼 있습니다. 또 난 진짜 이번에 이 골프가 너무 잘했던 게 바로 이 라이트 버튼. 아, 원래는 다이얼 방식이어가지고 상당히 뭔가 올드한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뭔가 이렇게 터치를 하면 반응을 바로바로 합니다. 아주 이뻐. 이게 모드를 딱 바꾸면 이렇게. 진짜 이 골프에 이거 넣어줘도 되는 거 맞아? 그리고 제가 골프 보고 약간 감동했던 게 기어 노브. 야, 기어 노브 봐봐. 이거 면도기 아니다. 이거 포르쉐 아니다. 포르쉐랑 정말 비슷하게 생긴 기어 노브가 적용이 돼 있죠. 왠지 알아?
왜 그런 거예요?
폭스바겐이랑 포르쉐랑 같은 회사야.
아,
가족입니다. 그래서 약간 비슷하게 디자인이 다 돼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컵 홀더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컵 홀더도 여기에서 많은 것들을 다 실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컵 홀더가 따로 등장을 해요.
오,
이렇게 하면 두 개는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 위치나 뭐 그런 거나 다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여기 뭐 불빛 나오는데?
Ambient light가 되게 안쪽에 들어가 있는데 이 색깔을 정말로 많이 바꿀 수가 있고, 저는 이거보다 좀 신기한 게 여기 뭔가 이걸 뭐라 그러냐, 생선 비닐? 아니면 벌집? 약간 그런 느낌. 카본 패턴은 아니고 그 그릴에서 봤던 그런 패턴들이 들어가 있어서 뭔가 스포티하긴 합니다. 그리고 핸드폰 충전 패드는 요 밑에 이렇게 마련이 돼 있어요. 저기 또 뭐라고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무시하고 찍을게요. 그러면 뒷자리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피디님, 이거 뭐예요, 이거?
네. 이게 바로 파노라마 썬루프인데 반노라마 썬루프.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골프급에 들어가는 것 치고는 상당히 크게 돼 있어요.
오,
괜찮아, 괜찮아. 저기요, 저기 차 봤어 형님 아니에요? 차 봤어 형님?
비피디 봤어요.
<laughs> 아, 부담스럽다.
<laughs> 조금 부담스럽죠?
예, 부담스러워.
<laughs>
솔님 말고 이제 차바스 형님을 영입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 됩니다.
아, 네. 안 된다.
따로 연락 주세요.
아, 네.
<laughs>
어허, 오! 오! 아니, 버킷 시트가 들어가서 저는 legroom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 이거 괜찮지? 생각보다 한 주먹 하나 정도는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 충분히 앉을만 하고요. 등받이 각도도 약간 서 있긴 하지만 뭔가 짧은 거리 정도는 가실 수가 있다. 왜냐면 이렇게 미니랑 비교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많은데 미니에 비하면 훨씬 큽니다. 훨씬. 그리고 앞에 이 버킷 시트 때문에 아쉬운 거는 좀 빵이 커서 좀 전방 시야를 가려서 조금 답답한 느낌은 있어요. 이게 진짜 아이디어가 너무 좋은 게 핸드폰 같은 거 이따 그냥 쑤셔 넣으면 돼요. 그래가지고 핸드폰 넣은 다음에 유튜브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급의 3존, 에어컨 3존으로 또 적용이 돼 있어요. 그래서 뒷자리에서도 이렇게 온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 심지어 열선도 적용이 됩니다. 이러니 골프 골프 하지. 저는 골프는 안 쳐요. 가자.
뭔 개소리야!
비피디?
야, 어때? 사야겠지?
근데 진짜 이쁘긴 하네요.
근데 가격이 <laughs> 조금 비싸긴 해.
아,
가격만 좀 저렴하게 나왔으면 저도 좀 고민을 했을 텐데, 우리만의 얘기인데 폭스바겐 나중에 할인 있을 수도 있거든?
어,
좀만 기다려. 조금만. 어쨌든 8세대로 진화를 하면서 그 디젤 엔진에 대한 그 아쉬움이 정말로 많았거든요. 근데 드디어 가솔린 엔진에 심지어 터보차저까지 미친 듯이 들어가 있으니까 답답한 느낌은 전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제가 이거 시승을 진짜로 해보고 싶은데 빨리 시승차 나오면 타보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저 부르나요?
너 타봐야지. 니 이거 다음 차인데.
아, 네.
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솔님 없이 한번 찍어봤습니다. 동생과 함께. 감사합니다. 지금 현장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솔님이 저랑 영상을 안 찍고 지금 뭘 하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볼게요. 저기요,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죠?
저 이제 컬러 테스트하고 있는데요. 핑크 한번 보실래요? 저 핑크 장난 아니게 잘 어울려요.
촬영 안 하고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지금?
아니, 쿨 톤 핑크 장난 아니죠? 너무 잘 어울리죠?
고무장갑 색이랑 똑같네요, 얼굴이. 가자. 이상해, 이상해.